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유일모터스 윤팀장입니다. 그냥 모닝을 찾으세요. 모닝을 찾으시는데 제가 리스트랑 이제 시세 리스트랑 이런 걸 보내드렸더니 수원차가 마음에 드신대요. 그래서 손님 지금 이제 오고 계시거든요. 야, 모닝 지금 보러 여기 서, 여기가 북수원 단지 왔는데요. 좀 너무 공간이 협소하긴 한데, 어, 완전 새 차예요, 새 차. 천 킬로미터 탄 차예요. 이걸 딱 짚어주셨어요. 제가 시세표를 보내드렸더니 그냥 차가 완전히 <laughs> 비닐도 안 뗀 새 차예요. 실내 한번 타볼게요. 에, 주행거리 천이백사십오 킬로미터. 뭐 비닐도 아예 안 뜨, 안 뜯은 새 차, 새 차네요. 얘가 근데 가격이 왜 이렇게 싸지?
일단 의심을 해야죠.
일단 제가 이거, 이것만 촬영하고요.
네.
차 점검을 한번 싹 해볼게요.
네.
엔진룸이랑 이런 거 다 체크하고. 음. 완전히 새 차인데? 자, 촬영해요. 네, 모닝 십팔 년식 천 킬로미터, 천이백 킬로미터? 네, 천이백 킬로미터. 그냥 새 차입니다. 비닐도 안 벗겼어요. 천이백사십오 킬로미터짜리 구매해 가셨습니다. 우리 손님이. 뭐 보고 오신 차는 아닌데 제가 섭외를 해서 수원에 있는 차 보러 와서 구매하셨어요. 어, 차 진짜 깔끔하다. 음. 네. 그리고 우리 사장님.
네. <laughs>
<laughs> 차 이쪽 앞으로 좀.
예.
사장님, 여, 여기서 하시죠.
예.
오늘 어떠셨어요, 사장님?
아, 잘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어, 좋은 차 잘 구매해서 갑니다.
네. 아, 감사드립니다. 악수 한번 하시죠.
예.
예, 아우, 손이 진짜 크시다. <laughs> 이거 영상 올라갈 거예요. 예, 예, 예.
예, 예.